귀신에 홀려서 기차에 치여 죽을 수도 있었다. 매년 여름에 비가 많이 올 때면 물에 빠져 죽는 사람이 있었는데 어른들은 귀신에 홀려서 물에 빠져 죽는 거라고 했다. 어느 여름날 성실하고 착한 동네 아저씨가 실종됐는데 비가 멈추고 개울물이 전부 빠진 후 시체로 발견됐다. 처음에 사람들은 자살한 줄 알았다고 한다. 근처 바위에 옷가지가 가지런히 개어져서 그 위에 신발까지 단정히 올려놓았기 때문이다. 근데 이상한 점은 그 아저씨가 발견된 자세였다. 완전히 공포에 질린 얼굴로 두 발은 바위에 끼인 채 두 손을 땅 위로 걸쳐놓았다. 빠져나오려고 했는데 다리가 끼어서 못 나간 듯 했다. 근데 자세히 보면 다리를 뺄 수 없는 그런 것도 아니었다. 사람들은 귀신에 홀려서 들어갔다가 나중에 정신 차리고 나오려 발버둥치다 죽은 거라고 했다. 또 한 번은 내가 7살쯤에 겪은 일인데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다. 동네 형들이 다 학교 가서 집에서 혼자 노는데 동네 아줌마가 와서 혼자 뭐하냐며 슈퍼 가서 맛있는 거 먹자고 했다. 그래서 손을 잡고 따라갔는데 생각해보니 이 아줌마가 한 달 전에 죽은 아줌마인 거다. 너무 놀라서 손을 확 뺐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난 기찻길 앞에 서 있었고 그 순간 철도가 쌩하니 지나갔다. 할아버지 말씀이 그 귀신이 날 홀려서 죽이려고 했다는 거다. 지금도 생각할 때마다 소름이 돋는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